얼씨구 좋다.
얼씨구 좋다.
잘한다.
잘한다.
가인이가 실제로 봤더니 날씬하고 이쁘다. 방금 예쁘다고 해주시는 분들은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우리가 인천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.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 나가세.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만나보니 반가워라 이별을 의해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수무강하시오. 하시는 일 잘 되시오. 부자가 되소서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얼씨구 좋다. 감사합니다.